아유, 학생 때 누려야죠.
주기도 싫고 받기도 좀 그런?
음?
그런 나이?
돌아갈 게 뭐 있나? 주고 싶지 않아.
세뱃돈을 받죠?
받아요, 안 받아요? 솔직히 솔까?
진짜 혹시 보고 오셨어요?
어, 일상 용어예요, 이거.
설날만 기다리고 있어요?
아, 당연한 거 아니에요.
아,
사고 싶은 거 있으면은 일단 딱 찜해놔요. 제 옷을 장만하는 거죠. 애기들을.
애기? 애 있어요, 벌써?
세뱃
<laughs> 옷.
옷, 옷.
아, 나 깜짝 놀랐네.
저는 한 오만 원씩 받거든요, 보통.
음.
잠깐만요, 지금 받으신다고요?
네, 받죠.
지금 직장인 아니세요?
부담스러워하면서 받는 거죠, 뭐.
넙죽?
아, 그, 거절하고 받죠. 또 너무 거절하면 예의가 아니라고.
역시 이것도 주는 사람의 마음속 얘기는 어, 거절 계속 했으면 좋겠더라고. 아예 감사합니다 받을 때, 아, 내 지갑에서 또 나가는구나.
아, <laughs> 그런 거예요?
계속 거절 좀 하지.
아, 그래서 약간 설날에 가면은 약간 앞에서 끼 부린 다음에 받지 않나요? 큰 이모가 막 갑자기 쩌렁쩌렁하게 장기자랑 시작! 한 명씩 나와! 이래요.
<laughs>
빼면은 약간 갚을 사람.
우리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안 돼, 안 돼?
받는 거 아니에요?
아, 봉투 봉투 냐냐냐.
어, 어, 진짜요?
네. 그렇게 줬다고요?
이모님 예수네. 어.
세뱃돈 받으면 이제 엄마한테 다 줘요?
한 사 학년 때까지는 엄마한테 줬던 것 같아요.
줬어요? 뺏겼어요?
뺏, 뺏어간 거 아니야?
뺏겼어요.
<laughs>
십만 원을 받았는데 통장에 넣어놨는데 싹 사라졌어요. 아, 뭔지 알겠다.
보관해서 불려줄게. 뭐 어, 이건 네가 갖고 있을 돈이 아니야. 이러면서 난 항상 뺏겼던 것 같아.
이제 언제까지 받을 생각이에요?
일단 자기 돈으로 다른 걸 처리할 수 있게 될 때 레알.
레알?
근데 주시면 받아야죠.
그쵸, 맞아요. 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사실 주면 좋잖아요.
<laughs> 주시면 받아야죠.
그냥 좀 부담스러울 뿐이지.
음. 결국은 뭐 이 주는 사람들 결심을 해야겠구만. 안 주기 시작하면 안 받는데 주기 시작하면 그러면 한도 끝도 없이 받는다는 거 아니야. 우리 강쥐에 이러면서 그럼 계속 받아야 되는 거잖아.
어.
강쥐?
요즘 언어로 강쥐.
아니, 댕댕이.
댕댕이.
댕댕, 그렇지, 댕댕.
댕댕이.
저도 몇 살 때까지 받으셨어요?
대학 졸업하자마자 먹금.
어, 먹금. <laughs>
먹금 이때 쓰는 거 맞나?
별로 서운하진 않았어.
아, 왜요, 왜요?
진짜요?
그래서 세뱃돈이란 게 옛날부터 어른들한테는 음식하고 술을 줬대요. 어린이한테는 술 줄 수 없으니까 돈으로 이렇게 준 게 유래가 돼서 그래서 세뱃돈이 나온 거거든.
아, 진짜요? 진짜예요?
진짜죠. 틀리면 내가 오만 원씩.
어?
어, 진짜요?
진짜.
저희 나이대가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.
음?
주기도 싫고 받기도 좀 그런?
음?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끄집어내 보세요. 주는 건 받고 싶고 주긴 싫고 이거잖아요.
아니요, 아니요. 근데 이게, 아니, 근데 이게 진짜 부담스러워서 주기도 싫고 받기도 싫다니까요. 제 사촌 동생이 이제 저랑 뭐 스무 살 차이가 나요.
예.
근데 그 조그만 애가 옆에서 이렇게 받고 이따만한 애가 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받으니까 보이는 게 비주얼적으로 뭔가 괜히 주면 약간 어른 되는 것 같고 좀 주제 넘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.
음. 민망해. 예, 예. 돈 아까워서 그렇잖아요. 다 핑계잖아.
아, 왜 이렇게 화를, 화를 내세요?
<laughs> 줘야 되니까 자꾸 주는 거에 민감하다고. 아메리칸 살다 왔잖아 지금. 안 주잖아. 뭐 부활절 때 줘요? 사탕이나 옛다 먹어라 하면서 던지지.
부활절에 사탕을 왜?
아, 그 할로윈인가? 나 나도 격렬하게 안 주고 싶은 이제 사람이 됐죠. 어, 어.
이분 나이대 되면은 안 주고 싶을 것 같은데.
그게 인지상정이라니까.
근데 지금은 받아야죠.
먹튀인가? 그러면?
<laughs>
내가 받은 만큼 줘야지 사람을.
결혼을 안 하면 한 서른다섯부터 줄 것 같고, 결혼하면 결혼했을 때부터 어른이다 이렇게 생각되는 거는 서른 중후반부터 그렇게 생각돼가지고.
여기 뭐 어른은 아니겠다.
영하신 언니죠.
그럼 나는
아저씨.
어른 어른.
세배 한번 해라. 아, 안 되겠다. 어, 어 세배.
진짜요?
오, 출연료 여기서 주는 거예요, 출연료. 저도 세배하면 줄 거예요?
됐거든.
합니다.
어, 예. 어. 아, 예. 원래 이렇게 맞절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. 아만 그래도.
아, 만수무강 하세요.
<laughs> 그래, 지연 학생도 열심히 놀고 어, 건강 잘 유지하고요. 나 다 털었다. 상품권까지 들어간다. 이거 얼마짜리인지 비공개. 어. 아, 이렇게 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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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주는 거야.